안녕하세요. 네, 여기 어디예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요, 여기 제가 너무너무 자랑하고 싶은 서천동의 서천 둘레길입니다.
네. 아, 여기가 서천 둘레길이구나.
네, 여기가 이제 서근의 근린공원 해가지고 이 뒤쪽으로 짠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요.
네. 아,
일로 쭉 올라가면은 매미산까지 연결이 돼 있어요.
네. 아, 이게 매미산까지.
네, 그래서 매미산 건너편에는 또 경희대학교가 있답니다.
네.
네.
여기 뒤에도 보니까
저기 보이는 곳이 저희 우리 힐스테이트서천 아파트가 바로 있죠?
네. 네. 윗변을 통해서 보니까 서천 둘레길 이렇게 돼 있고요.
네, 맞아요.
네, 와, 이게
네, 둘레길이 쫙 있고요.
너무 좋다.
여기 보이는 그 뒤에 건물은 삼성의 인재개발원이에요.
네. 아, 여기가 인재개발원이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오시면 바로 여기 또 맨발 걷기 코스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여기 둘레길을 걷다 보면 봄이 되면 여기가 또 벚꽃이 쫙 피는 아주 그런 길이거든요. 자, 보이는 곳이 저기가 둘레길이에요.
아, 제가 맨발로,
네, 지금은 날씨가 추워서 사람이 없지만 맨발 둘레길이 있고, 여기가 이제 산책로 시작하는 곳이에요.
네. 이게 무슨 나무예요?
이게 다 이제 벚꽃나무예요.
네.
그래서 봄이 되면 여기 벚꽃길이 쫙 펼쳐 있어갖고 아주 사람들 사진 찍으러 많이 오거든요. 예, 여기서부터 이제 둘레길이 시작입니다. 네, 저 끝에 이제 매미산까지 보이죠.
네, 보이네요.
예, 네. 그래서 이 둘레길 코스가 짧게는 30분부터 길게는 2시간 이상까지 자신의 건강에 맞춰서 운동하실 수 있고요.
네. 네.
여기 매미산을 건너편에는 또 기흥 호수가 있어요.
아,
네, 기흥호수로 넘어가셔서 기흥호수 또 한 바퀴 도는 코스는 기흥호수만 한 바퀴 돌아도 3시간 코스입니다.
네. 와, 단지에서 바로 이어지니까 너무 좋네요.
네. 네, 네, 네. 운동하시기 너무 좋은 둘레길.
네, 너무 좋은 힐스테이트입니다.
오늘은 둘레길 자랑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네, 여기가 바로 힐스테이트서천 정문입니다.
정문이 장수액이 예쁘게 됐네요.
네, 네, 여기 서천동은요, 택지 개발 지구로서 전봇대가 없는 마을이에요.
네.
그래서 계획도시라서 마을이 아주 깔끔하고 쾌적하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정문 앞에 제가 자랑하고 싶은 건요, 우리 힐스테이트 정문 바로 앞에 짠!
오, 중학교.
저쪽이 중학교, 서천중학교, 혁신중학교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알록달록한 노란 곳이 서농초등학교.
네, 초등학교.
네. 그 다음에 그 옆에가 경희 유치원.
아, 유치원이구나.
예, 수영장도 있는 아주 럭셔리한 유치원입니다.
우와, 네.
그리고 조금만 더 가면 저기는 물레움 공원이라 그래서 여름이면 시에서 물을 내주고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까지 있습니다.
네. 아, 야, 초, 중, 그다음에 유치원, 대형 유치원까지.
네. 네. 아, 그리고 고등학교도 바로 여기서 걸어서 한 7분에서 10분 거리, 거기에 서천고등학교가 있고요.
네. 7분 거리에. 네네. 네.
그리고 바로 여기 우리 힐스테이트 정문 맞은편 쪽으로 조금만 넘어가면 경희대학교가 있습니다.
네, 경희대학교. 예, 아까 전에 저희가 영상에서 한번 안내.
예, 그래서 여기는 유치원서부터 대학교까지 다 있는 마을입니다.
와,
네, 교육도시입니다. <laughs>
작은 학교 하나 딱 건너면 다 있네요.
네, 횡단보도만 건너면 바로 학교가 연결돼 있어서 엄마들이 마음 놓고 학교를 보낼 수 있는 아주 쾌적한 곳입니다.
네. 와. 그리고 제가 여기 일찍 와봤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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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들 그 아침에 등교할 때 여기 또 관리하시는 관리소장님부터 시작해갖고 다 또 이렇게 안내를 해주시더라고.
네, 네. 예, 우리 아파트 여기 캡스에서 나오셔갖고, 예, 안전 운행할 수 있도록, 안전 횡단보도 건널 수 있도록 다 안내해 주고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사고가 없습니다.
아, 맞아요.
<laughs>
맞아요. 여기는 전봇대도 없어서 까마귀도 없는 마을이랍니다.
어, 맞아, 맞아.
네, 네. 아주 쾌적한 우리 서천동으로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